안녕하세요. 바리스타 안재혁입니다. 콜드브루는 저희가 지금 앱에 게시되어 있는 것들을 한번 잘 보셨겠지만 제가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더치커피와 콜드브루는 무엇이 차이냐 라고 한다면은 아주 약간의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. 근데 이 약간의 차이라는 것이 정말 어떤 사용 방법 아니면 우려내는 약간의 어떤 도구의 차이, 그 정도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상온의 물이나 또는 차가운 물로 우려내는 방식을 콜드브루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오늘 사용할 이 추출 도구는 토디라고 하는 추출 도구를 사용을 할 텐데요. 우선 이 토디에 원두가 들어가는 hopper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준비되어 있는 이 hopper에 고무마개를 가지고 구멍을 막아주신 뒤에 그 다음에 필터를 꽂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첫 번째로는 원두를 먼저 넣어주시면 됩니다. 원두를 넣고 그리고 물을 부어주시는데, 물을 부어주실 때는 원두가 되도록이면 골고루 적셔질 수 있도록 부어주시는데 신경을 쓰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다시 원두를 넣고 또 물을 붓고, 그 다음 다시 원두를 마지막으로 다 붓고 물을 또 마지막으로 다 이렇게 부어주시면 됩니다. 그렇게 하고 나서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이 윗부분에 좀 덜 적셔진 원두가 있다면은 우리가 나무 주걱이나 또는 스푼을 사용을 해서 골고루 다 적셔질 수 있도록 이렇게 원두가루를 물에 눌러주신 뒤에 마지막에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도록 랩이나 또는 어떤 캡 형태의 무엇인가가 된다면은 올린 뒤에 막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다 막고 난 뒤에 여타 추출 도구들도 다 마찬가지겠지만 저희가 오늘 사용할 도구는 6시간을 우려내는데 시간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우려낸 커피가 걸러질 수 있는 작업만 해주시면은 정말 모든 게 완벽하게 끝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 토디 hopper에 막아져 있던 고무마개를 제거를 하시고, 그리고 준비되어 있는 용기 위에 올려두시기만 하면은 잘 우려진 콜드브루 원액이 하단의 용기로 다 추출이 될 텐데, 아마 이 추출이 되는 시간은 한 1시간 30분 정도가 소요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렇게 잘 추출이 된 콜드브루 원액을 가지고 다음 시간에는 보다 다양한 콜드브루 메뉴를 만들 수 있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